디렉토리 관련 명령어 계속입니다. 아, 알엠은 파일도 지우고 디렉토리도 지우고 두 가지 다 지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 알엠일 때 하위 디렉토리까지 모두 한꺼번에 지울 때는 알엠-알을 쓰는 것이 어, 가장 편리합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F까지 같이 쓰면 어, 존재 유무를 체크하는 질문이 없이 어, 한꺼번에 삭제를 합니다. 이 다시 F 옵션을 주지 않으면 진짜 지우시겠냐라는 질문을 해서 거기다 yes, no를 하게 돼요. 그래서 물어보지 않고 그냥 전부 지우게 하려면 다시 R 띄고 다시 F 이렇게 해도 되고 다시 알에프 이렇게 두 개를 붙여서 써도 된, 된다는 거 아시죠? 그리고 엠브이는 move예요. Move도 역시 파일 디렉토리 같이 어, 특정 위치에 있는 것을 다른 위치로 이동 또는 rename 두 가지 다 move로 합니다. 같은 디렉토리 안에 있는 거를 이름만 바꾸는 것도 하고 위치를 바꿈으로써 이동시키는 것도 하게 되는 거예요. 터치라고 하고 뒤에 file name을 쓰면 빈 파일을 생성해 주죠. 크기가 영인 빈 파일을 생성해 줍니다. 그런데 기존에, 기존에 있는 파일 이름을 어, 터치로서 하면 어, 그때 현재 시각으로 최종 업데이트한 시간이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T 옵션을 써서 특정 시간으로 어, 터치 정보를 바꿀 수도 있어요. 그리고 파일이라는 것은 파일의 종류를 출력해 줍니다. 파일 star, star라는 것은 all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현재 디렉토리 안에 있는 모든 파일에 대해서 파일 명령을 사용해라. 그러면 파일의 종류를 쭉 출력해 줍니다. Find는 어, 하위 디렉토리까지 포함해서 주어진 조건으로 어, 어떠한 파일 이름을 찾는 것이에요. 파일 이름 내지는 디렉토리 이름을 찾아서 보여줍니다. 예를 들면 find 점, 점이라는 거는 현재 디렉토리죠. 현재 디렉토리와 그 하위 디렉토리를 말해요. 에서 이름으로서 다시 name 이름으로서 이렇게 생긴 이름을 모두 찾아라 라고 하면 se 뒤에 한 개 이상의 글자, 영 개 이상의 글자가 있는 모양, 이런 모양을 갖춘 파일을 전부 찾아라 라는 뜻이 됩니다. 하나씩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rm 해볼게요. rm 해서 tmp underbar 이거를 지워 볼게요. 예, 지웠죠. 그 다음에 아까 mk dir 테스트 일, cd 테스트 일. 예, 여기에서 터치 한번 해봅시다. touch test 점 txt 하면 어, 빈 파일이 생성되었죠. 예, 그리고 어, 상단으로 올라가서 아까 작성해둔 파일 봅시다. 여기 test 점 txt라는 파일이 있는데 어, 이 기존에 있는 파일에 대해서 터치를 한번 해볼게요. test 점 txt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해보면 지금 test 점 txt가 원래 최종 업데이트된 시간이 이때예요. 그런데 지금 터치하니까 내용 변경은 없이 최종 업데이트된 시간이 현재 시간으로 바뀌었죠. 예, 이렇게 터치라는 거는 빈 파일 생성 또, 또는 어, 마지막 터치한 시간을 변경하는데 사용합니다. 그리고 어, move로서 어, rename 해봅시다. 다른 위치로 옮길 수도 있고 test 점 txt를 테스트 삼 점 txt 이렇게 바꿔볼게요. 그러면 테스트 삼 점 txt로 변경됐죠. 그리고 요거를 이 디렉토리 안으로 옮겨 봅시다. 지금 저 디렉토리 안에는 아까 터치로 만든 test 점 txt가 있어요. 그런데 상위에 있는 이것을 저 안으로 옮겨 볼게요. mv test 삼 점 txt를 어, 테스트 일 밑에 테스트 삼 점 txt로 바꿉니다. 그러면 상단에서는 테스트 삼이 없어졌죠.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면 테스트 삼이 이쪽에 와 있죠. 예, 이런 식으로 위치를 변경하는 것도 되고 rename도 되고 move로. 그 다음에 파일 해봅시다. 위로 올라가서 파일로서 현재 디렉토리에 있는 모든 파일들의 어, 파일 종류를 알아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 디렉토리다, empty다 뭐 이렇게 적혀 있죠. test. 테스트 이 점 txt를 empty 아니게 만들어 봅시다. 예, empty 아니게 만들었어요. 그런 다음에 다시 파일 해보면 어, 요것이 성격이 ASCII 텍스트 파일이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알려주는 것을 볼 수 있죠. 다음은 find. find 명령은 어, 여기는 제가 가진 파일이 좀 적으니까 이렇게 많은 파일이 있는 곳에 가서 봅시다. find 점 다시 name star 점 conf 이렇게 하면 어, 스타점이라는 것은, 자, 여기서 보면 스타라는 것은 영 개 이상의 캐릭, n개의 캐릭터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뒤에 닷 컨프는 이 모양 이대로 생겨야 됩니다. 그래서 닷 conf 이렇게 생겼고 앞에 여러 개의 캐릭터가 있어요. 이런 파일이 있죠. 지금 이 파일을 찾아낸 겁니다. 그리고 찾아낸 다음에는 현재 위치로부터 의 path까지 쭉 적어주고 그 다음에 file name까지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러한 파일에 이러한 file name이 얘랑 매치된다라고 이런, 이런 형태에 대해서 매치되는 파일을 전부 찾아줘요. 그리고 이 find 뒤에 이런 뒤에 표시하는 문자에는 일반 문자도 쓸 수 있고 별표를 찍으면 어, 여러 번 얘기했듯이 영 개 이상 n개의 캐릭터, 물음표를 쓰면 한 개의 캐릭터, 이런 식으로 특수 문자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find라는 명령, find라는 명령에 특히 대시 name이라는 옵션 아주 많이 사용하니까 어, 이 기본 형태는 꼭 알아두도록 합시다. 이제 디렉토리 관련 명령이 끝났고 텍스트 파일 관련 명령어, 텍스트 파일들을 다루는 명령어들입니다. 맨 앞에 cat이라고 많이 사용했던 명령어가 나왔죠. 어, 어떤 텍스트 파일 슬래시 etc 슬래시 passwd 이런 파일이 있다. 그런데 그 파일의 형태가 어, 눈으로 볼 수 있는 텍스트 파일이다. 그러면은 cat 파일 이름 이렇게 해서 안에 있는 내용을 모니터에 쭉 뿌려서 봤었죠. 그게 왜 그렇게 되는지 먼저 cat이라는 거가 어떤 원리로 동작하는 명령어인지 봅시다. cat은 기본적으로는 표준 입력에서 들어오는 것을 표준 출력으로 내보내는 명령어예요. 그럼 그냥 어 그냥 우리가 터미널에다가 타이핑해도 표준 입력인 키보드에서 들어오는 것을 표준 출력인 모니터로 보여주잖아요. 그러면 cat 명령은 모니 그 터미널의 command line에다가 우리가 타이핑하는 거하고 그냥 똑같은 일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그런 기본적인 동작만 하는 cat 명령인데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하냐 하면 이거의 입력 부분을 입력 리, redirection이라는 걸 이용해서 입력을 표준 입력 말고 다른 걸로 바꿀 수도 있고 출력을 표준 출력 말고 다른 걸로 바꿀 수가 있죠. 그걸 이용해서 입력 쪽만 바꾸, 바꾸게 되면 입력을 바꾼다라는 건 요걸 쓰는 거죠. 그럼 cat의 표준 입력 대신에 이 파일로부터 입력을 받아서 cat은 이것을 표준 출력으로 내놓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표준 출력 대신에 redirection으로 다른 출력으로 보낼 수도 있죠. 이렇게. 그러면 얘는 어, 표준 입력으로 들어온 걸 받아서, 여기서는 입력 대신에 이 파일이지만 이 파일에서 들어온 것을 받아서 표준 출력 대신에 이 파일로 내보내는 겁니다. 즉 이렇게 명령을 쓰면 이 파일에서 쭉 읽어서 그대로 이 파일로 넣는 거예요. 그러면 복사가 되는 거죠. 내용 복사. 예, 그래서 카피 명령으로 복사할 수도 있고 cat 명령을 이렇게 사용해서 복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cat의 동작을 이해를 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봅시다. <clears throat> cat하고 이 기호 없이 이, 이걸 보면 이 기호 없이 그냥 cat 한 칸 띄고 a.txt 그러면 a.txt의 내용을 보여줬었죠. 그렇다라는 건 생략하면 어, 입력 redirection으로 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생략 요거 이럴 경우에는 이게 생략 가능하다. 어, 입력을 a.txt에서 받는다. cat 해서, 해서 이렇게 하면 입력은 표준 입력에서 받고 출력은 a.txt라는 파일에다가 쓴다. 그럼 이것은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키보드로 그냥 몇 글자 간단하게 어, 타이핑해서 예, cat해서 어, 이쪽으로 내보내라. 티 원 점 티엑스티 이렇게 내보내라 하면 얘가 표준 입력을 받기 위해서 기다립니다. 예, 이렇게 하고 컨트롤 D 하면 어, 끝나죠. 예, cat 원 t cat에 티 원 점 티엑스티 해보면 어, 제가 타이핑한 이 내용이 그대로 표준 입력이니까 그대로 이 파일로 redirection 돼서 들어가, 들어가서 이 파일 내용을 확인하면 어, 그대로 보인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콘솔 상에서 이 command line 상에서 손쉽게 어, 키보드로 몇 자 두드려서 바로 파일로 저장하는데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cat하고 뒤에 기호를 생략하면 다 어, 표준 입력을 redirection 하는 거예요. 그래서 a.txt도 들어가고 b.txt도 들어가고 그래서 어, 이 두 개 파일의 내용이 차례대로 화면에 출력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두 개의 파일을 합해서 합해서 하나의 파일로 만드는 것이죠. 어, 이 명령어의 이름 그대로 concatenate 되는 것입니다. 다음 head와 tail은 텍스트 파일의 앞쪽에 몇 줄, 뒤쪽에 몇 줄만 보여주는 명령어예요. 가봅시다.
예, 좀 긴 파일이 필요하니까 cat 패스워드, 아, cat, 해시, cat이 아니고요. head 패스워드 이렇게 하면 예, 이 숫자, 숫자는 쓰려면 다시 n 옵션이랑 같이 써야 되고 그냥 치면 앞에서부터 열 개를, 열 개를 보여주고요. 예, 몇 줄만 쳐라 그러면은 아이고, 예, 다섯 줄만 보겠다라고 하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tail은 사용 방법은 똑같아요. 맨 뒤에 있는 다섯 줄만 보겠다. 별다른 옵션을 지정하지 않으면 열 줄만 보여줍니다. 더블유씨는 월, world, word, word counter예요. Word의 수를 세는 겁니다. Word라는 건 무엇이냐 하면 어, 스페이스 문, 공백 문자가 나오기 전까지의 한 단어를 word라고 해요. 공백 문자는 스페이스, 어, 엔터, 탭 이거 세 개가 공백 문자가 되겠죠. 텍스트 파일에 나올 수 있는. 그래서 어, 이게 word 개수만 세는 게 아니라 라인의 수도 셀 수 있고 캐릭터의 수도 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떤 명령어를 파이프라인해서 이 명령어의 표준 출력을 다른 다른 더블유씨라는 명령어로 집어넣어서 거기에서 다시 L 하면 라인 수를 세게 되죠. 이렇게 하면 현재 접속한 사용자의 수가 표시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어, 더블유씨 다시 라인 수 해서 패스워드 이렇게 하면 패스워드 파일에 등록된 총 사용자의 수가 사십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WHO 하면 현재 아, 로그인 되어 있는 사용자들의 수가, 접속해 있는 사용자들의 수가 나와요. 근데 이것을 파이프라인해서 더블유씨 L 하면 세 줄이니까 그냥 삼이라고 나오겠죠. 그러면 현재 접속한 사용자의 수가 그냥 삼이라고 이렇게 지금은 세 개라 빤히 보이지만 어, 수십 줄 된다라고 할 때 이렇게 숫자로 딱 십칠이다, 십팔이다 이렇게 나오니까 간편하겠죠. 그래서 이런 명령어들 잘 알아두고 옵션 같은 거, 유용할 것 같은 옵션들을 외워뒀다가 적재적소에 사용하는 것이 바로 본인의 리눅스를 다룰 줄 안다라는 실력이 되는, 되는 것입니다.
계속 텍스트 파일 관련된 명령어로서 more와 less가 나왔습니다. 먼저 같은 계통이지만 more를 볼게요. 어, 사용해 봤었죠. 긴 텍스트 파일의 경우에 페이지 단위로 출력한 다음에 멈추죠. 거기서 스페이스 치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고 엔터 치면 한 줄씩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less까지 읽어보고 가서 같이 해봅시다. less는 어, 말하고는 다르게 more less인데 more의 기능을 발전시켜서 이름을 less라고 불려, 불, 붙였고요. 어, less의 기능은 어디서 사용하냐면 매뉴얼 페이지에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매뉴얼 페이지라는 것도 들어가서 봅시다. more의 기능으로서 스페이스나 엔터를 사용을 하죠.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고 브이아이의 기능으로서 검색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슬래시하고 어떤 문자를 치고 엔터 하면은 아래쪽으로 그 문자가 있는 데를 찾아가죠. 물음표하고 어떤 문자하고 엔터 치면 현재 위치에서 위쪽으로 그 문자를 찾아갑니다. 그 문자열을 찾아가고 아, 현재 찾던 방향으로 계속 찾으려면 small n, 반대 방향으로 찾으려면 large n, 그리고 그만 보고 싶다, 닫겠다라고 하면 Q를 치면 돼요. 그리고 다시 large n이라는 옵션을 주면 어, line number를 같이 어, 출력해 줍니다. 가서 more하고 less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more로 패스워드를 한번, 아이고, 패스워드를 볼게요. 그럼 지금 아, 한 페이지만 딱 뿌리고 구십이 퍼센트 뿌렸대요. 엔터 쳐볼게요. 그러면 지금 마지막 줄이 postfix죠? 엔터 치면 한 줄만 더 나왔어요. 스페이스 쳐봅니다. 스페이스 치면 한 페이지 더 나가니까 끝까지 다 나왔습니다. 그럼 less 해볼게요. 자, less 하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Q 해서 끝내봅니다. less에 아, 다시 large N 하면 앞에 줄번호가 붙어서 어, 유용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아래로 내릴 수 있어요. 위로 올릴 수도 있어요. 지금 down 키, up 키 이렇게 치고 있습니다. 올, 올릴 수도 있고 어, 여기서 찾기를 할 수 있습니다. 슬래시 눌렀어요. 슬래시를 눌렀더니 이렇게 찾아주죠. Next, next 하면은 찾아줍니다. 그리고 그만두고 싶으면 Q를 누를 거예요. 제가 Q 눌러요. 예, Q 누르면 그냥 바로 나갑니다. 그래서 어, more 기능에다가 브이아이 기능에 어, 검색 기능을 넣은 건데 요것은 모든 명령어는 매뉴얼 페이지를 들어가서 볼 때 man이라고 치고 명령어 이름을 치면 돼요.
좀 전에 어, 사용했던 더블유씨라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매뉴얼로 더블유씨의 매뉴얼을 한번 봐요. 그러면 더블유씨란 뭐 어떤 것이다, 이런 일을 한다, 옵션에는 어떤 것들이 있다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이 어, 매뉴얼 페이지에서 사용하고 있는 명령어가 less 명령어예요. 그래서 down, up 이런 게 되고 슬래시 해가지고 여기다가 어, 뭔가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알이티라는 게 없네요. 음, 패턴, PATT 패턴도 없어요. REP, 예, 알이피는 있네요. 이런 식으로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위아래로 올렸다 내렸다 하고 찾기도 하면서 충분히 사용하다가 Q 누르면 나가게 됩니다. more와 less, less를 그대로 사용하는 매뉴얼 페이지 이렇게 알아둡시다. 그 다음 명령어는 어, 요거는 grep은 굉장히 옵션도 많고 사용처도 많고 그런 어, 명령어이니까 좀 복잡하더라도 잘 알아두도록 합시다. 텍스트 파일에서 특정 패턴을 찾아서 줍니다. 찾아서 줄 단위로 출력해 줘요. 먼저 여기에서 간단히 많이 사용하는 옵션들을 제가 쭉 붙여놨어요. 다시 N, 다시 R, 다시 I, 다시 W를 한꺼번에 쓴 거예요. N이라는 거는 줄번호를 보여줘라. W는 word 단위로 매치되게 찾아라. 즉, 어, my라고 치면은 my 혼자 단독으로 있는 것이 word 단위로 있는 것입니다. 그게 단어 단위로 요, 이 얘기예요. 단어 단위로 있는 거를 찾아라 라는 얘기고 I는 ignore type case여서 대소문자 구분 없이 라는 뜻입니다. R은 어, recursively 찾아라 라고 해서 하위 디렉토리까지 모두 다 찾아라 라는 얘기예요. 현재 디렉토리에 있는 것만 찾는 게 아니라 현재 디렉토리 아래에 이렇게 트리 모양으로 하위 디렉토리들이 있을 수 있죠. 그것들 어, 드나들면서 다 찾아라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 어, 이 grep도 한번 사용을 해보, 해보고 어, 정규 표현식에 대해서 먼저 한번 보고 그 버추얼박스 가서 어, 이 명령을 사용해 볼게요. 점하고 점이 매칭되는 한 글자, 어, 이 지금 이거는 정규 표현식을 사용한 방법은 아니에요. 그냥 문자열 그대로를 사용하는 방법이고 여기에다가 단순한 문자열뿐 아니라 이러한 정규 표현식도 사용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 점하고 스타 이렇게 하면 우리 보통 그 스타만 썼을 때 많이 대변되는 영 개 이상 n개의 문자를 나타낼 때는 여기는 여기서는 점 스타를 붙여서 씁니다. 그리고 대괄호 안에 문자들을 쭉 나열하면 이 여기에 나열된 문자들 중에 하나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영에서 구까지 이 코드 영역을 중간에 빼기로 이렇게 연결해 놓으면 어, 이 문자에서 이 문자 사이에 아무거나 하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앞에 hat을 붙여서 패턴을 주면 이 패턴으로 시작된 줄, 그 다음에 패턴 있고 맨 뒤에 달러 주면 이 패턴으로 끝나는 줄, 그리고 backslash 괄호 각괄호 그 다음에 패턴을 주면 이 패턴으로 시작되는 단어, 이렇게 쓰면 이 패턴으로 끝나는 단어 이렇게 됩니다. 이것도 외워서 적재적소에 사용해 보면 좋겠죠. 간단한 예제 예 한번 사용해 봅시다. 이런 거 엔알아이더블유 grep 엔알아이더블유 이렇게 해볼까요? 패스워드에서 자, 이렇게 찾아보도록 합니다. 반대로 썼어요. 이 문자열을 찾아라. 여기에서. 예, 그러면은 지금 i로서 어, 대소문자 구분을 하지 말아라라고 지시했기 때문에 이거를 찾는데 요것들을 다 찾았어요. 그럼 여기에서 i를 빼면 없다고 그러죠. 네, 대소문자 매칭을 시키면 어, 해당되는 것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찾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자, 이렇게 해봅시다. 그러면 지금 word 단위로 찾으라고 했기 때문에 저런 word는 없다. word 단위로 말고 그냥 포함된 거 다 찾아라 하면 나오죠. 예, 여기까지 하고 grep에 대해서는 예제를 한번 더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grep에 대해서 여러 가지 옵션을 실제 사용하는 예를 한번 보려고 해요. 간단한 것부터 패스워드 파일에서 어, shell이 bash로 지정된 사용자만 찾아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찾고 싶은 문자열은 bash, 찾을 대상 파일은 패스워드이죠.
예, 그래서 grep에서 이 문자열을 이 파일에서 찾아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다시 이라는 건 좀 전에 언급이 안 됐었는데 여러 패턴을 아, 다시 이하고 뒤에다가 이걸 바로 세로 바로 연결된 이 파이프라인에 썼었던 기호죠. 세로 바로 연결된 두 개의 문자열을 쓰 여러 개의 문자열을 쓰면 이쪽 문자열 또는 이쪽 문자열을 찾아라 이런 게 되는 거예요. 아, 이 파일에서 이 문자열 또는 이 문자열을 찾아라. 그럼 이런 식으로 씁니다. 다시 이 옵션 뒤에 음, 이쪽 문자열 또는 이쪽 문자열을 찾아라. 요거 두 개 먼저 해보고 올까요? 네. 자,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티씨에 있으니까 grep bash를 사용하는 모든 사용자, 예, 이렇게 사용해 골라냈죠. 그 다음에 grep 다시 이 삼일오 또는 root, 예, 이렇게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정규 표현식을 쓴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여러 문자 중 하나를 골라서 찾을 수가 있죠. 패스워드 파일에서 팔 또는 구를 포함한 줄을, 찾, 줄을 찾아라. 그러면은 이 각괄호 안에다가 팔, 구 이렇게 하면 팔 또는 구를 찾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 한번 해봅시다. 줄 시작, 줄 시작의 표시, 줄 끝의 표시. 그래서 이걸로 시작되는 줄, 이걸로 끝나는 줄을 찾는데 이걸 이용해서 n으로 시작되는 줄도 찾고 n으로 끝나는 줄도 찾아보세요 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hat하고 n으로 시작. 그 다음에 여기가 줄 끝이니까 n으로 끝. 이렇게, 이렇게 찾아보면 되겠어요. 가봅시다. Grep에서 팔 또는 구를 찾아봐요. 예, 그러면 어, 맞네요. 예, 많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어, n으로 시작되는 줄을 찾아봐요. 자, n을 찾는데 n이 줄 맨 앞에 있어요. 예, 찾았고 그 다음에 역시 n을 찾는데 n이 어, 줄의 맨 끝에 문자로 있어요. 예, 많이 나왔죠? 예, 이렇게 찾았습니다. 다음 점 스타라는 거는 아무 문자나 영 개에서 n개까지 있, 있어도 된다라는 의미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용하는 예예요. 어, 이 파일에서 n으로 시작하고 n으로 끝나는 줄을 찾아라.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를 같이 연이어서 쓰면 되겠죠. n으로 시작하고 n으로 끝나는데 이 중간에 영 개 이상 n개의 아무 캐릭터나 있어도 된다라는 뜻이죠. 그렇게 이어붙여서 n으로 시작하고 n으로 끝나고 그 중간에는 문자가 어, 영 개 이상 n개 몇 개이건 들어가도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한번 해봅시다. n으로 끝나고는 있으니까 여기 n으로 시작하고 영 개 이상 n개 이렇게 해주면 예, n으로 시작하고 n으로 끝나는 줄을 찾았어요. Grep의 사용 방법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있겠죠? 예, grep도 여기에 나와 있는 어, 이거 정도. 그 다음에 이 앞에 있는 순서, 앞에 있는 거 있잖아요. 어, 기본적인 방법, 그것들에 대해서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Find는 파일을 찾는 거예요. Grep은 파일 안에 내용에서 찾는 겁니다. 두 개가 비슷한 것 같지만 다르고 둘 다 어, 사용처가 매우 다양하고 어, 자주 사용하게 되는 명령어입니다.